안녕하세요. 자이언트카 서창희 대표입니다. 오늘은 기아자동차 카니발 장기 렌트 차량에 대해서 설명 및 안내 드리겠습니다. 즉시 출고 가능한 특판 최저가 모델로 정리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전 모델 무보증 육십 개월 기준 설명드릴 예정이고 특가 이벤트 차량으로 준비하였습니다.
원하시는 차종이 있으시다면 더보기란에 차종을 확인하신 후 영상 시청하시면 더욱 빠르게 자동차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카니발 장기 렌트 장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고 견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부대 비용이 절약이 됩니다. 차량 소유하면서 생기는 취득세나 자동차세 등 여러 부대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기 렌트카 차량은 면세가로 출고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십 퍼센트 저렴하게 적용이 됩니다. 세 번째, 운전 시 사고가 나도 렌트 회사에서 처리 가능하시기 때문에 편리하며 사고가 여러 번 나셔도 고객님의 보험 이력이 전혀 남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업자인 경우 비용 처리가 가능하시며 부가세 환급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카니발 장기 렌트 시 장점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이어서 카니발 장기 렌트 특판 차량 견적 안내드리겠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디젤 이 점 이 구인승 프레스티지, 차량 가격 삼천삼백칠십오만 원, 색상은 Snow White Pearl, 내장은 Sad Brown이 적용이고요. 옵션 스타일, 드라이브 바이저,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smart power sliding door가 적용되어 있고 차량가 삼천팔백삼만 원, 육십 개월 무보증 기준 연간 이만 킬로미터 월납입 육십만 천오백 원에 출고 가능합니다. 두 번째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디젤 이 점 이 구인승 노블레스 모델이고요. 차량 가격 삼천팔백십만 원입니다. 색상은 Snow White Pearl, 내장 Sad Brown 적용이고요. 옵션 드라이브 바이저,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적용입니다. 차량 가격 사천삼만 원, 육십 개월 무보증 연간 이만 킬로미터 기준 월 납입료 육십이만 팔천백 원에 출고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모델입니다. 이십삼 년 디젤 이 점 이 구인승 시그니처 모델이고요. 차량 가격 사천이백오만 원입니다. 색상은 Snow White Pearl, 내장은 Sad Brown이 적용이고요. 옵션은 스타일, 컴포트, 드라이브 바이저, 스마트 커넥트, 모니터링 팩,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프레 프리미엄 사운드, 듀얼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량가 사천팔백팔만 원, 육십 개월 무보증 기준 연간 이만 킬로미터, 월 납입료 칠십사만 오천이백 원에 출고가 가능합니다. 오늘은 카니발 특판 견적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자이언트카로 문의 주시면 고객님들 원하시는 색상 옵션 말씀해 주시면 최저가로 견적 드릴 수 있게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이언트카로 출고 시 신차 패키지와 다양한 혜택 드릴 수 있게 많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차량 문의사항 있으시면 부담 없이 오픈 채팅 또는 자이언트카 홈페이지 접속 후 상담 신청해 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이언트카 서창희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